네, 안녕하세요, 쫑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해머딘, 이제 좀 세팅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맨땅 팔라 영상을 올려가지고 이제 헬까지 올라오신 분들이 많을 텐데, 나중에 이제 맨땅 올라와서 어떤 아이템을 끼고 해머딘을 어떻게 가야 되는지 많이들 물어보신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었고, 제가 스킬이랑 스탯은 다 초기화를 해놓은 상태에서 하나하나씩 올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스탯, 스킬, 아이템, 용병까지 해서 하나씩 또 설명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템 착용하기 위해서 스탯을 먼저 찍고 스킬 찍고 그렇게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힘 같은 경우는 제가 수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힘 55만 찍으시면 되죠. 그쵸? 캐릭 레벨에 비례해서 힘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힘은 많이 찍을 필요 없어요. 그래서 메이지 플레이트가 힘이 55, 굉장히 조금만 올려도 되기 때문에 바로 착용했고, 여기에 이제 힘참이나 횃불만 있으면 힘을 찍지 않아도 수수를 바로 착용 가능할 정도가 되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시는 게 수수 전에 어떤 걸 입느냐. 수수 전에는 보통 연기 아니면은 앵벌 하기 위해서 러셋 아머, 아니시면 조금 러셋이 안 나오시면 기본적인 루너드 아이템 웰스, 아니면 소속 교복, 딱 이 정도가 기본이신 것 같아요. 그쵸? 이 정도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 힘 55를 먼저 찍을게요. 그리고 컨트롤 누르시고 누르시면 5포인트씩 기억하세요. 시프트를 누르면 한 번에 올라가니까 조심하시고 항상 컨트롤 키 누르고 누르면 5포인트씩 올라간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55, 3, 2포인트 남았네요. 됐죠? 수수를 이제 딱 입게 되면 힘이 갑자기 123이 팍 올라가면서 모든 아이템 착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민첩은 1만 찍으면은 50까지 착용이 가능하죠. 그리고 모든 아이템을 다 끼고 활력을 주는 게 아니고 블록률 보시면은 막기 확률 되어 있죠. 막기 확률을 찍기 위해서는 이제 스킬 먼저 찍으셔야 되거든요. 스킬 보시면은 전투 스킬 먼저 차근차근 진행하도록 할게요. 스킬은 해머, 그리고 여기 홀리 쉴드 있죠. 신성한 방패, 여기까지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축복받은 망치 주력 스킬이죠. 이건 제가 마스터 먼저 찍어야 되는데 이걸 찍기 전에 하나씩은 다 찍어 놓을게요. 공격 쪽에서는 하나 하나 하나, 네, 집중까지, 네, 컨센 여기까지 찍으시면 좋을 것 같고, 방어는 여기 비거까지 찍으시면 돼요. 하나 하나 찍고 이제 리뎀션이라고 이제 속죄라고 있어가지고 이걸로 피 마나를 땡겨올 수 있는 스킬이거든요. 이렇게 찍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일단은 축복받은 망치 먼저 가장 주력 딜이기 때문에 20개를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맨 밑에 보시면 녹색 글씨로 써 있습니다. 축복받은 망치 보너스 적용, 그쵸? 조준 플러스 14, 원기 플러스 14. 그러니까 Blessed Aim과 Vigor를 찍어야지 이 해머딜이 올라간다 보시면 좋아요. 그쵸? 해머 보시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970 나오고 있죠. 970인데 자, 이게 축복받은 조준이죠. 자, 이걸 뭐 찍을게요. 올라가죠. 네, 이런 식으로 보너스 스킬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찍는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격을 할때서 일단 컨센을 집중 먼저 쭉 찍을게요. 다 찍어놨고요. 이제 올라갔죠. 그리고 여기서 비거도 이제 원기죠. 보너스 스킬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원기, 자, 비거도 올려주시고 다. 그 다음에 조준, 축복받은 조준이죠. Blessed Aim을 찍어야지 해머 데미지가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찍어놨고요. 남는 스킬이 13개 남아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해슴딘 가실 거면 해슴딘 영상 올려놨거든요. 이게 이제 횃불과 앵벌이 가능한 세팅인데 조금 나중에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수수가 있고 이 정도 있으니까 저는 가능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 기본적인 해머로 보여드릴게요. 안 그러면 이제 Salvation이라고 구원을 조금 몇 개 한 3개 정도 찍고 나중에 이제 Fanaticism 보시면은 여기 네, 광신 한 개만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좀 강타? 네, 이거는 안 찍으셔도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슴딘이 가능한데 지금은 초반이기 때문에 해머딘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우리 시청하신 분들은 나중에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남는 스킬 포인트는 신성한 방패에다 찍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신성한 방패에다 다 투자를 진행할게요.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겁니다. Holy Shield. Holy Shield 키고 저는 이렇게 스킬 포인트 했거든요. 자, 1번, 2번, 그리고 뭐 3번은 텔레포트, 뭐 4번, 이렇게 5번 이런 식으로 진행했고요. 자, 홀리 쉴드를 킵니다. 홀리 쉴드 키고 아니면은 저처럼 Call to Arms가 있다. 소집. 이게 이제 스킬을 올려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함성을 질러서 스킬을 올려주는 거예요. Call to Arms 소집을 쓰고 스킬을 한 번씩 다 올린 후에 홀리 쉴드 다시 한번 키고 보시면은 자, 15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 블록률을 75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레벨업 할 때마다 이 블록률이 조금씩 내려가거든요. 막기 확률 레벨업 하실 때마다 확인해 주시고 민첩을 조금씩 올려주셔야 됩니다. 이게 딱 레벨을 딱 맞춰가지고 블록률을 75, 막기 확률을 맞춰놨다고 해도 레벨업 할 때마다 조금씩 내려가기 때문에 계속 계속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1포인트 요정도 75 맞춰놨죠. 그리고 남는 스킬 포인트는 Shift, 네, 컨트롤 키는 5포인트씩, Shift는 이제 전부 다 집어넣는 건데 이렇게 해서 모든 포인트를 P, 활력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힘은 아이템 착용 가능까지, 민첩은 홀리 쉴드, 함성, Call to Arms 이제 소집이 있으신 분은 함성을 쓰고 홀리 쉴드를 키고 막기 확률 75를 맞춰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활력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템 아이템은 간단하게 샤코를 끼고 있고요. 샤코에다가 토파작을 작업해서 매찬을 끌어왔습니다. 아니면은 이스트룬 넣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무기는 오심을 끼고 있죠. 이거는 올레지가 최대 40까지 붙어있고 30에서 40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아이템은 제가 다 직득한 거고 트레이드를 통해서 몇 개 룬을 교환해 놨습니다. 그리고 갑옷은 수수. 수수는 일단은 방어력이 775가 으뜸이죠. 일단 노노작이라고 해서 일단 기본적인 3소짜리 메이지 플레이트 작업했고, 뭐 고급, 그러니까 슈페에다가 시오방상짜리 작업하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일반 메이지 플레이트 작업해서 769 작업해 놨습니다. 목걸이는 마라 목걸이고, 마라 목걸이는 최대 올레지가 20에서 30까지 붙죠. 20이고, 자, 그리고 방패는 세타를 착용 중에 있습니다. 세타에다가 이제 영혼, 스피릿 작업했죠. 올레지는 42짜리 작업했습니다. 화염저항이 없는 옵션인데 올레지가 화염이 42가 붙어있죠. 그래서 팔라딘 방패는 최대 올레지가 0부터 45까지 붙으니까 최대 높은 쪽 45쪽으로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고, 패캐는 35 으뜸 나왔고, 마나는 조금 낮고 마나 흡수 좀 낮지만 35패캐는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첸가 골찬 200이랑 매찬은 40을 땡겨올 수 있으면 최대 매찬이 1 빠져 있고요. 제가 방어는 61짜리면 업그레이드를 한번 진행했습니다. 업그레이드 노멀에서 익세션은 탈룬, 샤이룬 최상급 다이아몬드, 그리고 익세션에서 엘리트 넘어갈 때는 코룬, 랩룬 최상급 다이아몬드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은 노멀에서 익세션 한 번만 진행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벨트 보시면 이제 골드랩이죠. 네, 골드랩이 이제 금박 허리띠 나와 있고요. 여기는 골찬이 최대 80이죠. 네, 골드가 최대 82 으뜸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방어력은 높은 게 조금 더 좋겠죠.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얘도 동일하게 3칸짜리 벨트인데 제가 노멀에서 익세션 업그레이드를 진행해가지고 4칸으로 만들었고, 엘리트로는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링 같은 경우는 페케에다가 레지 2줄 붙어있죠. 시전 속도에다가 냉기 화염 저항 붙어있고, 결빙 시간 2분의 1 감소 이런 거 착용 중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동일하게 시전 속도 페케링에 라이트닝이랑 화염 저항이 2개 붙어있고 2민첩 딱 붙어있습니다. 신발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 배추가 없어가지고 10달력, 5민첩, 화염, 그리고 독 저항 붙어있고 매찬이 18 붙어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기드참은 최대 골드는 160, 매찬은 40, 상점 물품 가격 하락은 15%가 으뜸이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팔라딘 전투 피참 들고 있습니다. 여긴 7매찬, 7매찬, 여기 7매찬, 여긴 19피, 6매찬, 여기 또 5매찬의 화염저항, 20피참, 그리고 18피참, 매찬, 7매찬에 이제 냉기저항, 단일저항 10 붙어 있으면 11이 으뜸이죠. 네, 이렇게 착용 중이고요. 여기 20피참에 19피 이런 식으로 매찬이랑 피참을 많이 챙겨놨고요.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은 Call to Arms 소집이죠. 전투명령 6, 전투 지시 6, 전투의 함성이 4, 그게 으뜸입니다. 664가 으뜸인데 저는 522 나와가지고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여기는 영혼, 스피릿 하나 만들었고요. 그냥 아카란 타하지에다 작업해서 패키나 이런 거 보지 않고 스킬을 올리기 위한 목적으로 그냥 대충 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껴놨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하나 또 보여드리면 제가 여기 보시면 이제 시전 속도가 95죠. 그래서 팔라딘은 시전 속도를 몇을 맞추느냐 많이 물어보십니다. 보통은 75페케, 그러니까 75 시전 속도를 맞추는 게 가장 기본적입니다. 그게 이제 10프레임 들어오는 구간이고요. 9프레임 들어오려면은 125페케예요. 125페케를 맞춰야지 9프레임 들어온다. 그래야지 정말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차는 326, 이제 골드를 얻을 수 있는 거는 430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가장 베스트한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메피 장갑을 끼시고 여기다가는 스웨트벨트. 네. 자, 스웨트벨트가 에테가 있긴 한데 에테 아닌 걸로 드셔야겠죠. one skill에 일단은 20페케가 붙어있기 때문에 가장 또 정말 좋은데 마나도 올라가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세팅이 가장 좋고, 이렇게 하시면 제가 시전 속도가 135죠. 자, 그러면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 여기 한쪽은 이제 시전 속도 페케링을 끼시고 한쪽은 발카링. 네, 발카링 끼시면은 피가 더 증가되면서 굉장히 안정적이겠죠. 그리고 125페케 시전 속도가 딱 나오죠. 그러면 9프레임은 딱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페케링에다가 발카링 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메피 장갑 혹은 트랑우 장갑, 트랑우 장갑도 이제 콜드 저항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어차피 스웨트벨트가 아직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맞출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9프레임이 들어오려면 125페케가 어차피 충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골찬, 매찬을 끌어올리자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첸가랑 골드랩을 착용했어요. 최종 세팅은 스웨트벨트, 한쪽은 발카링 낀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용병 뚜껑 같은 경우는 안다 뚜껑이 제일 좋은데 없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탈라샤 뚜껑, 갑옷은 퀴레스. 퀴레스 없으신 분들은 뭐 용병 갑바는 에테리얼로 작업하시면 좋죠. 에테, 이런 거 무형 아이템 왜 좋으냐? 용병 같은 경우는 무형 아이템을 끼면은 내구도가 달지 않습니다. 무형 아이템이 공격 등급도 훨씬 높고 방어도 훨씬 높기 때문에 용병한테는 무조건 무형 아이템으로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퀴레스 없으신 분들은 연기, 뭐 스톤, 아니면은 treachery, 배반이죠. 이런 거 기본적인 거 만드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우울도 있죠. 네. 가장 상위 등급의 루너 아이템은 인내죠. 인내를 만들기 전에 이런 기본적인 루너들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 무기는 통찰력, 예, 콜로서스 불주에다 작업했고 17 meditation 명상 띄워놨고요. 피해는 227 이렇게 끼워놨습니다. 그래서 아까 스킬은 제가 간단하게 찍으면서 보여드렸는데, 자, 전투 쪽 보시면은 축복받은 망치 마스터, 가는 길목 하나하나, 남는 스킬 포인트는 신성한 방패 주시면 되고요. 공격으로 쪽 보시면은 여기까지 하나하나 하나 3개 주시고, 축복받은 조준 마스터, 집중 마스터 찍어주시고요. 방어 쪽 보시면은 여기까지 하나, 원기, 비거죠. 얘만 마스터 찍고 여기 밑에 속죄, 리뎀션 하나만 찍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니까 마스터 찍을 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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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나머지는 한 개씩만 투자하시면 되고, 남는 스킬 포인트는 신성한 방패 찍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뭐 아이템, 용병, 그리고 능력치, 스킬도 설명드린 것 같고, 레진은 이 정도 헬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매찬이 좀 높은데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세요. 매찬은 어느 정도 맞춰야 되나요? 매찬은 그냥 200에서 300 사이로 맞추시면 돼요. 네, 이렇게 높을 필요는 없고요. 매찬이 높다고 해서 아이템이 잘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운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디아블로 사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냥 해머딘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더 먹어야 될 건 스웨트벨트, 그리고 발카린, 배추 정도 먹어야 되겠죠. 용병 같은 경우는 인내를 만들어야 될 것 같고, 뚜껑은 안다 뚜껑이 최종 목표입니다. 자, 텔레포트 치고 쭉 진행할게요. 가운데 들어오셔갖고 해머 돌리시고, 피는 보시면은 지금 소집 폴트함스를 함성을 질러갖고 피는 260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팔라딘 횃불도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나중에 또 구하면은 스킬 초기화해서 좀 올려주면 되겠죠. 자, 리뎀션으로 한 번씩 여유있게 한번 당겨주시고, 팔라딘 분들이 텔레포트, 이 수수께끼라는 아이템이 없을 때 어떤 아이템을 끼고 어디 장소가 제일 좋을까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직진 코스가 제일 좋아요. 제가 텔레포트 봉 맨땅 영상 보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렇죠? 직진 코스가 어디 있냐? 액트 1에 이제 피트, 아니시면 또 이제 본 애쉬 잡으러 가는 길, 그리고 또 어디 있을까요? 직진 코스 여기 카오스 생츄리, 여기가 팔라딘한테 제일 좋아요. 텔레포트 봉만 있으면 쉽게 쉽게 넘어오시다 보니까 요 정도 코스가 제일 좋으실 것 같고, 뭐 프리지드 하이랜드, 뭐 핀데스킨 이런 아이들 있죠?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너무너무 빠르게 조금 더 파밍 구간을 만들 수 있으니까 앵벌 루트 영상 여기 있거든요. 앵벌 루트 영상 꼭 참고하시고 직진 코스 쉬운 길로 한 번씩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역시 해머딘이 수수가 있으니까 너무 편하죠. 역시 소소로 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소소는 무공이 없으면 좀 힘들어요. 타셋이랑 무공을 먹기 전까지 굉장히 힘들고, 팔라딘 같은 경우는 그런 아이템이 없어도 모든 구간이 앵벌이 가능하지만, 조금 나중에 봤을 때는 수수를 입으면 올라운드가 가능하고, 횟불, 뭐 그리고 우버디아 이런 아이들도 다 쉽게 잡을 수 있다 보니까 팔라딘이 수수만 입으면 최강이죠. 거의 올라운드 모든 퀘스트가 가능하니까 생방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 직드가는 과정에 생방의 기록이 남아있으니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를 안 열었죠? 해머딘은 정말 시원시원하죠. 네, 사냥이 조금 시원시원하고 항상 해머딘 하시는 shift키, 네, shift키를 눌러야지 고정으로 돌릴 수 있으니까 shift키를 누르시고 해머를 꼭 돌리셔야 되고, 몬스터 찍어서 해머 돌리시면 답답하니까 shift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함성 질러주고, 자, 디아블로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자, 나왔습니다. 이제. 아하, 아이템은 뭐 좋은 게 없네요. 역시 언제나 이렇게 매창이 높아도 쉽지 않다는 거. 그래서 일단은 맨땅 팔라 올라오신 분들은 이런 아이템을 최종적인 목표로 삼으시고요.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룬 조합 순서 같은 경우는 제 네이버 카페나 뭐 인터넷만 검색하셔도 나오니까 천천히 룬부터 구하시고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시청하신 분들 고생 많으시고요. 팔라딘 하신 분들 화이팅! 힘내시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